안녕하십니까, 지프 김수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짜잔! 자, 랭글러를 또 출고하게 됐습니다. 자, 이 랭글러는 어떻게 출고를 했는지 작업 내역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지프 김수규 차장 신차 출고 혜택 보고 가시죠.
자, 보시면 루비콘도 사하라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휀다 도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휀다 도색을 했는데, 야, 뭐 없어요. 이 뭐 티가 거의 안 납니다. 왜냐하면 이 루비콘 휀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 비도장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 보면 이게 오돌토돌하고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제 도색을 해서, 도색을 한 번 입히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입혀서 확실하게 도장을 해서 이제 사하라처럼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휠을 도색했습니다. 자, 무광 블랙 휠, 거기에다가 레드 캘리퍼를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요새 갑자기 랭글러 트렌드가 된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이제 21년도 랭글러 살 때, 그때는 이렇게 휠 도색이나 이런 게 막 성행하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되게 이런 도색 작업들이 되게 많이 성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뒷바퀴도 싹 다 하고, 뒷바퀴 캘리퍼도 역시나 도색을 완료했고요. 자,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역시 완벽하게 도색을 완료했습니다. 아, 때깔 죽입니다. 가까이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정도로 자신 있는 퀄리티를 만들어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고객님께서는 이제 보증 막 이런 것 때문에 정기개통 보증의 이제 안전함을 위해서 이제 모파 정품으로 장착을 하셨어요. 그래서 모파 정품 같은 경우는 이제 락 레일이 없다는 게 특징이고요. 자, 그리고 모파 정품은요, 다리가 3개예요. 그래서 훨씬 더 튼튼하다. 이게 엄청난 장점입니다. 정말 튼튼해요. 그 대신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전동 스텝은요, 싸제든 정품이든 그냥 고장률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장은 좀 달고 살아야 된다. 이거는 뭐 우리 브랜드 뿐만이 아니라 타 브랜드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뭐 이렇게 여기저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냥 전동 스텝은 그냥 고장률이 높다. 그래서 그런 거는 꼭 감안을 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모파 정품 스텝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제 영상 찍을 때마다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보증기간이 이 글씨 딱 보이시죠? 3년 또는 10만 킬로 선도래 기준. 그렇기 때문에 보증기간이 엄청나게 깁니다. 스텝만 따로 보증을 이렇게 3년이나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장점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싸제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한 2년 정도 주기는 해요. 근데 2년도 1년 정도는 다 무상인데 2년 차 때는 이제 뭐 공임이 나오던지 아니면 뭐 내가 뭐 여기에서 장착을 했어요. 뭐 어떤 지역에서. 근데 다른 지역에서 AS를 받으면 뭐 또 공임이 나온다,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단점들은 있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모파 정품 스텝에 비하면 좀 더 스텝이 디자인이 이쁘다, 이런 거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요, 예, 통풍 시트를 장착을 했습니다. 타공 싹 처리했고요. 역시나 등받이에도 타공을 모두 다 이렇게 싹 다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풍 시트를 장착하는 이유는 진짜 엉덩이 뜨거워요. 또 순정처럼 이렇게 버튼을 이런 식으로 기어봉 밑에다 붙였고요. 진짜 통풍 시트 저 2년을 버텼는데 진짜 도저히 못 버텨가지고 저도 통풍 시트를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통풍 시트는 좀 뭐라 그러지? 강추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시트는요, 보증 받기 진짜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이거 몇 번만 하더라도 사용감이 있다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코리아 보증팀에서 그냥 아예 부결을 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맘 비우고 했는데 한 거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통풍 시트 잘 쓰는 방법, 예열할 때 에어컨을 일부러 여기 엉덩이에다가 쏩니다. 엉덩이에다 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예열 시간 한 2, 3분 되겠죠? 그동안 이제 여기다가 엄청나게 바람을 쏘고 있을 거예요. 그때 이제 아주 시원하게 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드리기는 해요. 이거를 왜 드리냐면요, 이거 이제 메쉬 방석이긴 한데 이 통풍 시트도 단점은 있기는 합니다. 뭐냐면요, 좀 바람이 약해요. 그래서 앉아 있으면요 그렇게 시원한 감을 못 느끼기는 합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진짜 훨씬 낫습니다. 제가 쓰는 사람이니까. 근데 이 방석을 끼면 훨씬 더 시원하게 통풍 시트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역시나 2열 각도, 그래서 2열 각도 보시면 밑에 브라켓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브라켓을 장착을 해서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벌려 놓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머플러 팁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좀 선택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열 도색을 한 블랙 컬러의 머플러 팁을 이렇게 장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이제 머플러 팁도 김수규 차장이 이렇게 다 세팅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예, 엄청 비싼 필름 했습니다. 후퍼옵틱 진짜 비싼 거예요. 이거 소비자가로 210만원이 넘어갈 겁니다. 이거를 김수규 차장이 좀 더 저렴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후퍼옵틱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프나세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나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문이나 인터넷 기사, 그리고 뭐 과학, 대학교 뭐 실험 이런 데서도 이게 증명이 됐어요. 되게 열 차단율이 엄청나게 좋다. 그리고 시안성이 매우 좋다. 그렇기 때문에 후퍼옵틱은 비싼 거기는 하지만 그래도 만약에 내 차를 이제 오랫동안 타고 싶다 그러면 이제 후퍼옵틱 이 프나세 제품을 추천해 드리기는 합니다. 근데 후퍼옵틱도 프나세도 단점은 있기는 있어요. 백화현상이 뜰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김수규 차장 출고 고객님들은 이런 것들도 AS 확실하게 처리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증평으로 갑니다. 그래서 전국 출고가 가능한 김수규 차장이고요. 그리고 출고 전 짜잔, 내 차에 어떤 작업들이 했는지 확실하게 이렇게 다 사진으로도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짜잔, 자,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에도 확실하게 진짜 최선을 다한 유리막 코팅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막 영상으로도 보이시죠? 이렇게 패클까지 하고 클레이바까지 하는 이런 사람들은 없습니다. 이런 영업사원들 없어요. 그 정도로 자신 있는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해드리고요. 자, 그리고 짜잔, 김수규 차장은 그냥 차만 보내지 않고 직접 얼굴까지 보고 출고 설명까지 다 도와드립니다. 왜냐하면 지프 카페에서 보시다시피 사후관리 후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저는 사후관리로 유명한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사후관리까지 완벽하게 책임드리고 다 도와드립니다. 김수규 차장 사후관리는요, 다른 영업사원들은 따라할 수도 없는 사후관리입니다. 지프 패밀리 카페에 들어가시면 김수규 차장의 사후관리 서비스 어떤지 확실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지프 김수규 차장에게 연락주세요. 이상입니다.